세계 최초 SNS 개발자의 코인 리포트 고진석 텐스페이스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코인 리포트는 어떤 주제인가요?
네, 아까도 뭐 게임 관련된 코인 얘기가 나왔었는데요.
네, 엑시 인피니티요.
오늘은 메타버스에 관련된
네.
뭐 4대 천왕이라는 <laughs> 일본에서 지금 올림픽 하고 있는데 천왕이란 타이틀을 붙였습니다.
오. 네. 네. 오늘 주제 아주 흥미롭습니다. 메타버스 코인 4대 천왕 4가지, 샌드박스와 엔진코인, 디센트럴랜드, 아스터까지 한번 진단을 해주실 텐데요. 먼저 첫 번째로 샌드박스 코인부터 진단을 해주시죠.
예, 제가 오늘 선택한 코인들은요, 가장 제가 실제로 투자를 하고 있고 관심이 있으며 이 추세를 굉장히 분석하는 코인들이니까 여러분들한테도 투자로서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실제로 투자를 하고 계신 코인이기도 하시다라는 말씀까지.
예.
샌드박스는 좀 어떤 코인인가요?
샌드박스는 아르헨티나, 이상하게 좀 아르헨티나에 이런 블록체인 게임 회사가 많은 거는 그 면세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NFT를 활용해 자신만의 복세를 제작하는 뭐 게임인데요. 복세 에디트라는 걸 하고 있고요. 우리가 보통 게임 코인에서는 그 유명한 NFT가 꼭 빠지질 않죠.
네.
근데 이 이유는 게임이 굉장히 수익률이 높은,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특히 굉장히 NC소프트나 넥슨 같은 회사들이 잘 나갔잖아요.
네. 네.
그런데 너무 중앙화된 어떤 체제로 수익을 너무 회사들이 가져가니까 그에 대한 반발입니다.
네. 아.
탈중앙화라는 그 이념이 됐기 때문에 그 부분이 상당히 인기를 끄는 요인 중에 하나이고요.
네.
그래서 또 부동산이 나오죠.
네.
예, 랜드라는 이 부동산 개념을 임대를 해가지고요. 거기서 발생하는 그 수익을 실제로 이제 대여도 하고요.
네.
집주인이 되는 겁니다.
네.
예, 되게 재미있는 게임이고요. 그래서 이런 랜드를 소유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랜드를 임대하거나 이 staking을 해서 수익을 내는 형식인 거네요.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 그러니까 올해 한 1,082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지금은 한 860원대, 860원, 790원대 정도 형성이 돼 있고요.
네. 네.
사실은 알트의 지옥 같은 급락에서도 크게 급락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오히려 요 며칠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어요.
예, 오히려 상승했던 부분도 보이고요.
네.
시총이 5,564억이면요.
네.
거의 대부분의 다른 코인들이 이 비슷한 동급이 1조인 거에 비해서는 시총이 좀 낮고요. 30억 샌드도 나쁘지 않은 기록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모든 투자자들이 정말 관심 있는 건 역시 가격의 상승의 요인들인데요.
네.
아까도 뭐 저기 우리 그 코인도 그렇듯이 굉장히 네트워크가 활성화돼 있잖아요.
네, 엑시 인피니티도 그렇듯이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이 코인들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네트워크가 활성화돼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DAU도 그렇고 게임성도 그렇고 그런 게 다 발전을 해야 되고요. 더 이상 비트와 이더에 맹목적으로 기대는 비즈니스 모델은 이제 한계를 저는 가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 샌드박스가 어떤 그 좋은 점이 있어서 그러냐?
네. 네.
샌드박스는 다른 여타의 그 네트워크보다는 실질적으로 transaction이나 네트워크가 굉장히 활발하고 좋아서요.
네.
앞으로 투자자들이 지금을 저가 매수 정도로 봐도 예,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오.
실제로 저도 예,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런 개인적인 얘기까지 해주셨는데 사실 최고점인 1,000원대에서 현재 지금 시점 기준으로는 770원대라고 합니다.
네.
지금 시점에 들어가기도 살짝 부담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사실상 길게 본다면 활성화되는 면이 크기 때문에 앞으로의 가치도 좋게 보고 계신다라는 의견 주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또 어떤 점들을 좀 시청자분들께서 샌드박스에 대해서 알면 좋으실까요? 네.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모든 비즈니스 모델을 아주 깊이 살펴보거나 공부하시기에는 현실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최근의 수급 상황이라든지요.
네.
그리고 수요와 공급 상황들을 잘 보시면 되는데, 메이저 뭐 그 회사들에 상장되어 있는 뭐 OKEX라든지 후오비라든지 전체적인 구도로 제가 보기에는 최근에 그 활성화된 네트워크에 비해서는 가격이 조금 낮게 형성된 게 아닌가로 판단됩니다.
네.
한마디로 장사가 잘 되고 있는데 주식시장에서 반영이 좀 약하게 된 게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저평가 우량주 이렇게 <laughs> 보통 얘기하잖아요.
네. 아, 근데 너무 세게 <laughs> 추천을 하는 것 같네요.
<laughs> 아, 네.
근데 어쨌든 굉장히 활발하게 네트워크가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인과관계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방금 아까도 얘기하셨던 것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인상 깊었던 게 이제는 비트와 이더에 기대기보다는 실질적인 사용이 많은 코인들도 주목해볼 만한 시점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지금 이 샌드박스가 전 세계에서 유망한 게임 10가지 중에서 뽑히기도 했다고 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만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게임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내용 자체나 그리고 한 가지 이런 부분들은 저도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네. 네.
저희는 우리나라는 이제 게임 왕국이고요.
네.
게임이 굉장히 생산 능력이 뛰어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능력을 기준으로 해서요, 해외를 보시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상스럽게 얘기해서 허접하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이런 게임들이. 근데 그거는 약간 뭐냐면은 자가 개발을 해가지고 탈중앙화로 해서 만들다 보니까 약간 게임성이라든지 그래픽이라든지 이런 게 낮기는 하지만 만약 이게 자체적인 플랫폼으로 형성되어 네트워크가 형성된다면은 내가 만들어서 내가 팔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플랫폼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점이기 때문에 완성도에 너무 집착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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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마지막 의견까지 주셨고요. 또 지금 매수하면 좋을 메타버스 코인 두 번째 엔진 코인도 한번 얘기해 주시죠.
예, 엔진코인은 엔진사, 이름도 엔진이고요.
네.
<laughs> 그러나 그 엔진은 아닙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근데 게임 아이템 거래를 위해 만든 암호화폐 이 프로젝트인데요. 이더리움 기반의 ERC20, 그리고 ERC721, ERC115, 예, 굉장히 많죠.
네. 네.
근데 그럼 도대체 이걸 왜 이렇게 만들었냐 그러면 멀티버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네.
다중세계라는 건데요. 그럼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냐 그러면 공유를 한다는 겁니다.
네.
ERC20 토큰이라든지 이게 좋은 점이 공유를 한다는 점이죠.
어떤 거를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도 쓸 수 있고 저기서도 쓸 수 있고 많은 게임에서도 쓸 수 있고 심지어는 망해도 이게 굉장히 활달하게 쓸 수 있다고 화이트 페이퍼에는 적었지만 망할 것 같지는 않고요, 이 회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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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근데 25만 개 정도의 그 소셜 게이밍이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게임성도 있고요. 재밌습니다.
직접 해보시기도 하셨군요.
예, 예, 그리고 소셜 게이밍은 여러분들이 볼 때 굉장히 그 게이밍의 어떤 핵심적인 요소가요.
네.
단순한데 재밌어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MMORPG라든지 이런 것처럼 아주 그냥 몰입해서 하는 게임이 아니라요. 시간 틈틈이 직장 상사들을 피해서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예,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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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재밌게 이제 줘야 돼서 그 화려한 그래픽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적은 것 같아도요.
<laughs> 네. 네.
게임성이 아주 아기자기하게 돼서 활성화가 됐고요. 호주 최초의 crypto 벤처인 안티히어로 캐피털이 참여해가지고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네.
한 10억 개 정도가 발행이 됐는데요. 1조 2681억 정도의 시총을 자랑하고 있고요. 굉장한 기대감에 의해서 가격이 5,296원.
네.
예, 물론 전 다행히도 조금 이거보단 쌀 때 샀지만 1,590원이라는 비참한 <laughs> 예, 우리를 굉장히 가슴 아프게 하는 예, 이런 결과를 낳았는데요.
네. 오늘도 1,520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더라고요. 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면 역시 다른 예, 그 어떻게 보면 코인에 비해서 조금 고평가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현재 시점에서요?
예, 캐피털이 아무래도 네트워크가 조금 아직 활성화되지 못한 부분, 그러니까 기대에 못 미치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게 사실입니다.
네. 네.
그러나 들어가서 회사들의 움직임이라든지요, 게임이 지금 활성화되는 부분들을 그냥 객관적, 물론 이제 제가 보기 때문에 주관적이긴 하지만 모니터링해 보면은 아직도 상승의 여력은 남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고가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많은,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요.
네.
지금 사실은 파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인내를 갖고 기다리면 반드시 좋은 타이밍이 올 거라고 보니까 너무 실망하지는 마십시오.
네.
왜냐하면 네트워크가 서서히 활성화되고 이 시스템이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예, 조금 그런 점을 보셔도 됩니다.
네. 네.
예전처럼 너무 비트 이더에 기대서 그리고 전체적인 시장 상황의 단순한 수요 공급에 기대는 시장으로 보시지 말고 이 네트워크가 움직이거나 이 게임성이 활성화되는 부분을 조금씩 보고 그리고 이제 공시를 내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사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예전에 공시라는 거는 정말 이 증명할 수도 없고 거짓말도 좀 많았고요.
<gasps> 아, 네.
그러나 현재는 쟁글이라든지 공시 시스템이 물론 예, 메이저에 비해서는 부족할 수 있어도 굉장히 엄격하게 그래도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처럼 에이 무슨 이런 공시를 봐, 수요와 공급만 보면 되지 하지 마시고요.
네. 아직까지도. 네. 네. <laughs> 네.
이 회사가 어떤 지향점을 가지고 하느냐는 이제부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도 전에 말씀드렸지만 거래소라든지 중국 거래소도 굉장히 지금 정리가 되고 있는 분위기고요.
네. 네.
실제 어제 업계 분들을 제가 좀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요.
네.
굉장히 긍정적인 점으로 바뀌고 있다는 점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떤가요?
굉장히 이제 투명성이 강화되고요.
네.
그리고 객관성이 강화됩니다. 그리고 공시했던 부분에 대한 이런 부분들의 검증을 금융이나 이런 데서 정말로 많이 watching을 하고 있기 때문에 왜 그러냐 하면은 민원이 많이 들어옵니다.
네. 네.
예, 많은 분들이 거기에 대한 불만과 거기에 검증을 요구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뭐 민심이 천심이기 때문에 업계도 그에 부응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로 본다면 이 거래소에 자정하는 지금 분위기 때문에 공시도 굉장히 신중하게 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 네트워크의 흐름이라든지 밸런싱을 잘 보시면요. 굉장히 긍정적인 결과를 보실 수 있는데요.
네.
어쨌든 이 멀티버스라는 다중세계라는 이들이 내거는 엔진코인이 내거는 그런 이념이나 이상은 제가 보기에는 가능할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단 속도의 문제인데요. 우리나라처럼 IT 속도가 빠른 나라에서 볼 때 이들이 하는 속도는 정말 제가 봐도 답답합니다.
네. 그럴 수밖에 없죠.
그리고 개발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느리기는 한데요.
네.
그냥 세계적인 표준에서 의한다면 그렇게 느린 건 아니니까 우리나라의 너무 높은 수준을 보지 마시고 조금 보시다 보면은 조금 인내의 시간은 길지만 상당히 긍정적인 여러분이 사셨던 그 고가에서도 팔 수 있으니까 너무 낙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 네. 네, 정말 이 엔진코인의 멀티버스라는 세계관이라고 할까요? 이게 이룰 수 있는 지향점이다라는 말씀부터 지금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직까지 상승 여력도 있고 실제로 게임을 해보니까 재밌기도 하셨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보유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다라는 이런 의견까지 주셨습니다. 세 번째 코인도 한번 살펴볼게요.
디센트럴랜드입니다. 어떤 코인인가요?
예, 뭐 디센트럴랜드는 전에도 제가 예, 우리 폴리네시아인의 초자연적인 기운.
마나, 네. 네.
예, 근데 이 초자연적인 기운이 아주 초자연급의 상승을 갖지 않아서 저한테 비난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네.
저는 어쨌든 예, 디센트럴랜드에 대한 긍정적인 예, 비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요.
네.
그리고 가상현실, 그러니까 VR로 예, 여기도 부동산을 소유해가지고 세계관을 가지고 있죠.
네.
근데 제가 보기에는 마나코인에 대해서 기사도 많이 나오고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아타리, 그때 우리 스티브 잡스의 첫 번째 직장인 아타리하고 했던 crypto 카지노 이후로 조금 브라이트한 면을 못 보여준 점.
네. 아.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그 VR로 이어지는 가상현실 이런 시스템이라든지 그래픽이 아직도 자꾸 조잡하다라는 좀 불만들이 있습니다.
네.
물론 이 부분들은 개선을 해야 되는데 사업 속도나 기술 개발 속도가 좀 느린 점이 좀 안타깝습니다.
그렇군요. 네.
왜냐하면 지금 시총으로 봐서나 1조 3296억 정도 제 어제까지 그랬을 겁니다.
네.
근데 그 시총이나 그 규모나 자금의 흐름으로 봐서는 좀 더 속도를 내야 되고요.
더 빨리 해야 되는데, 네.
그리고 M&A를 해서라도 좋은 회사들을 좀 가지고 와야 되는데 그런 경영적인 측면에서의 속도감이 좀 답답하기 때문에 2088원이 이제 최고가였거든요.
아. 네.
근데 828원, 800원대에서 굉장히 사람들을 짜증나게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예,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디센트럴랜드의 미래가 있느냐? 아, 이런 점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시총이라는 게 굉장히 허수였거든요. 사실은 있지도 않은 돈을 그냥 중국계라고 하면 너무 오해하지는 마시고요.
네. 네.
소위 그렇게 부풀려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많이 안정이 되고요. 그 부분들에서의 측정이라든지 이런 게 돼서 만만치 않은 시총과 자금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업의 의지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대를 해보셔도 되는데 우리 디센트럴랜드는 조금 더 힘을 내셔야 되고요.
네.
만약 그 부분들이 지금 자기들이 공시한 M&A 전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된다면 한두 달 안에 굉장히 희망적인 부분이 보이고요.
네.
그러나 이제 우리의 기대와 다르게 좀 속도가 느리다.
네.
이런다 하더라도 현재 그런 프로젝트의 흐름이나 이런 걸로 봐서는 조금 더 기다리면은 지금 최고가를 넘어서 한 번 정도의 예, 아주 희망적인 3개월 안에 희망적인 반등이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gasps> 네.
저도 많이 갖고 있으니까.
아, 그래서 이렇게 좀 더 진심으로 얘기를 하셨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예, 이런 예, 진심으로 하고 실제로 좀 답답한 부분에 대해서도 이렇게 비판을 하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이걸 가지신 분들이 아, 저는 왜 저런 말을 해가 아니라 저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입장이기 때문에 예, 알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럼요. 같은 입장이죠. 네.
근데 회사가 이제는 뭔가 해야 되는 시대입니다.
아, 네.
더 이상 비트 이더로 그런 뭐 그 DeFi나 뭐 이런 소위 이 금융경제를 이용한 수급에 관한 부분만으로는 이제는 수많은 유저들을 충족시켜 줄 수 없다라는 점이 있기 때문에 사업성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물론 수급이나 이런 게 아니라는 표현은 절대 아니지만 사업성은 중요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디센트럴랜드에 대한 의견까지 들어봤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국산 코인 중에서는 또 아스터 코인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아스터코인은 뭐 제가 프로젝트에 관여한 관계인이니까 당연히 좋게 얘기하는 거 아니냐.
네. 많이들, 네. 네.
예, 물론 뭐 그런 점도 있을 수 있죠. 근데 제가 최근에 저희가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들이 있었던 부분은 아스터코인에서 메타렉스, 그러니까 메타라는 부분은 메타버스고요.
네.
렉스라는 부분은 Real Estate Exchange라는 예, 부동산 거래소를 오픈을 했고요.
네.
저희는 실제 그 빅데이터, 그러니까 감정평가사들이 만든 빅데이터 엔진을 차용해서 가격을 반영을 하고 있고요.
네.
그 반영된 가격으로 인해서 구입하면 예, 빌딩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건물들이 올라가고 시스템이 올라가서요. 예, 사람들의 만족이 있고요. 곧 제주도 버전도 여기서 한번 시연을 하는데요.
네.
전에 볼 수 없었듯이 수준 높은 저희가 버전을 곧 공개하고요. 이미 완성된 상태입니다. 나중에 한번 애월, 예, 제가 뭐 공항부터 해가지고 리얼로 해서 그 체험하실 수 있는 거를 하는데 최근에 저희가 그 메타렉스 오픈을 한 이후로 일주일간 그 한 30개 정도의 부동산이 팔렸고요.
네. 저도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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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마어마하네요.
가격 가치로는 한 3억 5,200만 원 정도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네.
예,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숫자가 아주 빠른 속도로 팔렸고요.
네. <laughs> 네.
그런 네트워크의 활성화가 아스터코인하고 연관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연관이 돼서요. 네.
빗선글로벌에서 저희는 예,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거래량이 형편없냐는 분들도 있는데요.
아, 그런가요?
저희는 뭐 특별하게 자전거래라든지 어떤 뭐 수급을 조절하는 이런 액션을 전혀 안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저희가 뛰어나다는 게 아니라 모든 회사들은 이렇게 갈 겁니다. 네트워크가 정직한 거래량으로 갈 거고요. 이미 모든 회사들이 그렇게 흐름을 특히 큰 회사일수록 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굉장히 직접 그 회사들이 하는 그 네트워크에 있는 플랫폼에 있는 게임이라든지 컨텐츠를요, 유심하게 한번 관찰해 보시면 분명히 미래가 보일 겁니다.
네.
아주 잡스러운 아주 low level 코인들은 여전히 상관이 없겠지만 뭐 소위 이더하고 비트 보유량만 보시면 그 어드레스만 보시면 되지만 1조가 넘어가거나 앞으로 그런 비슷한 메이저급 코인이 될 회사들은 철저히 네트워크라든지 예, 그리고 컨텐츠를 보셔야 된다고 제가 꼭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강조의 당부의 말씀까지 주셨는데요. 오늘 이렇게 샌드박스와 엔진코인, 디센트럴랜드, 아스터코인까지 한번 진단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 오늘 여기까지고요. 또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 특정 자산 가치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셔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성투하세요.